여야가 팽팽히 맞선 협상 테이블은 결국 빈손으로 끝났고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은 더불어민주당 이춘석 의원으로 결정됐다. 민주당은 검찰 사법 견제의 연속성을, 국민의힘은 야당목 관행을 주장했지만 접점은 없었다. 이춘석은 1963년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나 남성고를 거쳐 한양대 법학과에 진학했고 원광대 대학원에서 법학 석사를 마친 뒤 박사과정을 수료했다. 1988년 제30회 사법시험에 합격해 지역 로펌에서 장애인 단체 상임이사, 범죄피해자지원센터 이사 등 현장 시민활동에도 힘을 쏟았다. 2008년 익산갑에서 국회에 입성한 이후 4선 동안 줄곧 법사위에 몸담아 법사위 토박이로 불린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소추위원으로 활동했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에도 소추단으로 합류해 정의가 승리해야 한다는 소신을 드러냈다. 정청래 전 위원장이 전대협 출신 강경파였다면 이춘석은 사법고시 출신 전략가이자 조정자로 국회 안팎의 균형을 꾀해왔다. 올 봄에는 이재명 대선 캠프 후보실장을 맡아 실무를 총괄했고 호남 충청 인선을 진두지휘했다. 끝내 정의가 승리한다는 좌우명처럼 이춘석은 다시 묵묵히 싸워갈 것이다.